야, 좋아하는 건담, 건담 DX 나왔으니까. 후- 프라모델로서 좋아하는 건담인데 <laughs> 예전, 예전에 한번 사봤지. 한번 뽑아볼게요. 한정으로 나왔으니까. 다이아 이만 오천 사볼게요. 안 나와도 그만. <laughs> 나와라. 십 연 가자. 십 연. 저번 가차 망했으니까 이번엔 좀 잘 나와라.
これならいけるか。
아무로 이거야. 나나 한 번에 과금했으니까 주는 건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맨 마지막? 어? 아! 얘 아니야! <laughs> 형제 나왔네, 형제. <laughs> 지원형 형제. 있으면 쓰죠. 근데 돌파력이었나? 태가 좀 아쉬운데. <laughs> 나오긴 나왔어요. <laughs> 주변에 나오긴 했는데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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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건담 DX 나와야 돼. 이십 연 가자. 다운로드 안 떴네요. 안 떴어요. <clears throat> 어? <laughs> 이거 픽돌인 것 같아요. 이십 연.
これならいけるか。
또 없는 거 나와라. 이십 연. 하나, 둘, 셋. 오, 서포터? 마프티? <laughs> 야, 씨. 영화 어제 개봉, 개봉했더니 <laughs> 그 기념이야? 잠깐, 얘 이돌인 것 같은데? <laughs> 개봉 기념. <laughs> 이 탄 개봉 기념. 이게 <laughs> 있던 거예요. 이십. 삼십 연 가자. 빨리빨리 가자. 삼십 연. 에스에스알 캐릭터들도 좋으니까 여기서 에스에스알도 다 뽑고. 삼십 연 가자. 에스에스알 나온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첫 번째 거 삼십 연, 사십 연. 빨리빨리 가자. 사십 연. 여기서 깔끔하게. 아. 어? 터졌어요. <laughs> 아니! <laughs> 또? 풀돌하겠다, 얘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또 하나? 뭘까? <laughs> 야, 너 또 나와? 형제한테 주라는 건가, 둘 다? <laughs> 형제 하나씩 쓰면 되겠다, 씨. 아, 사십 연. <laughs> 잘 나왔어요. 이 정도면 잘 나온 거긴 한데. 오십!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<laughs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오십. 뭔가 또 나온 것 같은데. <laughs> 안 돼! <laughs> 그만! 그만! 디엑스 가져와. <laughs> 아, 안 돼요. 또 뭔데? <laughs> 또 기계 아니지? 리리나. 사 퍼센트의 힘. 잘 나오죠? 아이고, 아이고. 오십. 자, 육십. 형제 그만 나와. 이번엔 하나도 안 나오나 보다. 이번엔 안 나왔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육십. 아, 확정 있죠? 확정까지 못 가네, 근데. 확정까지는 못 가요. 육십, 칠십. 원하는 게 안 나오고 있었는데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건담 갖고 싶어. 디엑스, <laughs> 디엑스 내놔. 디엑스 내놔. 아. <laughs> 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안 나왔네요. 어쩌지? 아, 반까지 한번 가볼까요? 더 구입할까, 일단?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 안천장까지 한번 가볼게요. 서포터 지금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잠시만요. 다이아 좀 구입하고 올게요. 다이아를 구입하고 올게요. 응? 패키지가 없어가지고 깡으로 사야 돼. 아, 너무 줄이 심해. <clears throat> 확정해서 나올까? 픽돌이 너무 심해, 이 게임.
풀돌. 섬광의 하사웨이 이 탄 개봉 기념 풀돌. <laughs> 리리나도 하나 더 나왔고. 나온 거 좀 잠깐 볼까? 그리고 <laughs> 하나만 더 나오면 풀돌. 그만 나와. 그리고 다른 거 나왔나? 다른 건담 안 나왔죠? 희한하네. 반천까지 갈게요. 배경까지 돌릴게요. 가자. 안 나와도 뭐 포기하죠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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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? 설마? 또? 또? 또야? 아니구나. 니건담이구나. 픽업했네. 아니요. 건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이거 버사고 이거 세 개 나왔어요. <laughs> 서포터. 아씨. 마지막 반천장. 아, 안 나온 것 같아요. 안 나온 것 같아요.
こ、これならいけるか。
이거 천장이에요. 하나 나와요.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맨 마지막에 나오네. 씨. 뭔데? 피닉스 아니지? 발바토스.
마지막으로 기념으로 한 번 더. <laughs> 가자. 마지막. 나와줘. 제발. <laughs> 에스에스알 나온 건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니야. <laughs> 여덟, 아홉, 열. 아. <laughs> 단차. 야, 단차까지 돌린다. 야, 하나, 둘, 셋, 넷. 다운로드 안 뜨면 안 나온 거예요. 다섯, 여섯, 일곱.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<laughs> 나온 거 뉴건담 하나. 안 나와요, 안 나와. 뉴건담 하나 나왔고, 홀돌. 그리고 뭐 나왔죠? 크로스본 하나 나왔고, 홀돌. 저 폭망 많이 해요. <laughs> 그리고 폭망이라고 할 수 있나 근데? 그리고 발바토스 이돌. 원래 이 게임이 픽돌이 심해요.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나오는 게 운이 좋은 거지. <laughs> 얘네 형제 이돌, 그리고 기기 두 개 나와가지고 풀돌, 리리나 하나 나왔고, 여기까지 나왔나? 이렇게 나왔나? 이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서포터 세 개나 나왔네요. 그리고 유알 몇 개 나왔지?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한 다섯 개 나온 것 같은데. 여기까지 할게요. 일단 DX 어떻게든 천장 쳐서 먹어야죠 뭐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차.